좋았어, 시작해보자. 재밌는 뮤링링 한번 시작해보자. 일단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저그 대 저그. 일단 좀 별로야. 저그 대 저그. 무난한 바퀴 싸움 한번 가보죠. 시급하게. 솔직히 좀 째면서 뮤링링 하고 싶기도 해. 사이즈 보고 뮤링링 할 수 있으면은 뮤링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마당 체크하고 이쪽으로 빠지고. 오케이. 이거 하면 되겠지? 여기가 세 번째 베이스. 여기가 세 번째 베이스, 여기가 네 번째 베이스. 두 개 더 찍고. 일단 오늘 또 저그가 한 명 올라갔죠? 근데 만약에 저그 안 올라갔으면은 GSL에 저그 박수 한 명밖에 없었어. 그쵸? 너무 요즘 토스들의 기세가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 이 푸징징들 어떻게 해야 돼? 이기기 어렵다 어렵다 하면서 다 이기는 이유 상황 어떻게 해야 돼? 15기, 16기, 그 다음에 대군주. 호잇. 일단 일꾼 한번 더 찍죠? 한 마리 더 찍고. 푸징징 퇴치법. 세랄 상대로는 징징 좀 해도 돼. 개 상대로는 좀 해도 돼요. 네, 쩌저전입니다. 걔는 뭐 미친 수준이라서 좀 해도 돼. 일단 저글링 무난하게 저글링 맹독충 3베이스 가면서 그 다음에 좀 뭔가 하고 싶어요. 뮤탈이면 뮤탈 뭐 슬슬 링 좀 찍어야 되지 않을까? 나 너무 지금 저걸 뭐야 일벌레만 찍는데? 오, 저글링 온다. 와, 잘 안 보여 이 미니맵이 어두워가지고. 얘는 지금 찍고 있나? 너무 안전빵인데? 3베이스 너무 느려. 3베이스 좀 느려요, 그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얘 3베이스는 확인했습니다. 일꾼 더 찍고. 아! 대군주 왜 막혀있어? 대군주 뽑았는데 조금 아쉽죠? 일단 미니맵 잘 보자. 한 마리. 뭐야? 들어가 들어가. 무려 무시하고 들어가.
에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어? 아, 이거 좀 아쉬운데. 맹독충 있겠죠 당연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바퀴?
에너지가 아군이
바퀴 오면 솔직히 못 막을 텐데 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비하겠죠? 그냥 졸라 째. 바퀴 오면 죽는단 마인드로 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왜 저기도 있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오이! 전형적인 수비 플레이인 것 같거든? 번식지 이제 올라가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 상황 좋아요 지금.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일꾼 45기 상황 되게 좋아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잠깐만, 세 마리야. 네 마리가 이제 네 마리 짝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걸렸고. 이거 싸우는 거 맞는 판단일까? 나 지금 공업도 안 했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일단 나는 그 대군주 퍼뜨릴 수 있지. 나만의 특권이지. 좋았어, 시작해보자. 재밌는 뮤링링 한번 시작해보자. 일꾼 찍어, 일꾼 찍어. 오, 포촉 찍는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여기서 정말 기계적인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 포촉 개사기. 일단 이럴 때 일꾼 찍으면 되지. 일꾼 더 찍어. 저는 약간 뮤링링을 계속 써볼게요. 뭐 가시지옥 같은 걸로 안 넘어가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뮤링링의 미래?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뚜뚜루루. 일꾼이 너무 많나? 에이, 알바에 쓰레빠야, 그쵸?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보자.
한번 취소시키고. 그냥 완전 생뮤링링이에요. 생뮤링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
변형 완료.
게임 너무 재밌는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멀티 안 먹나? 뭐 어쩌려고 하는 거지? 공격 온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멀티를 왜 안 먹을까요? 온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아하! <laughs> 어디서 공격을 와, 임마! 어디서 공격을 와요? 아니 여러분, 제가 뮤탈인데 말이야. 내가 뮤탈인데 어디서 공격을 와. 아, 쩌저전도 쉽구만. 배제하고 뮤탈 가면 되는구만. 야, 200 남부럽지 않게 채웠네. 근데 거기에 나는 안 들어가 있어. 나는 부러울 수밖에 없어. 이걸로 뭐 날 깨기는 힘들지. 나름 열심히 싸웠어. 진균 잘 넣었어. 나름 열심히 했지. 이 정도면은 뭐. <laughs> 열심히 했어. 이 정도면 뭐 열심히 한 거.